소개하는 것을 일 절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크게 자신을 소개하는데 세 가지를 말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여러분, 종이라는 말은 노예라는 말입니다. 노예라고 하는 것은 자기 의지와 자기 주장 없습니다. 그리고 특권도 다 빼앗겨버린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벌고 아무리 많은 명예를 얻어도 모든 것이 주인의 것이라, 그 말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인고 하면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돌아가기를 소망하고 있는 고백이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사도라고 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종은 내가 선택한 것이고 사도는 하나님의 부르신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이 사도로 불렀다 하는 말을 계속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내가 사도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말입니다. 열두 제자들처럼 영광을 얻기 위해서도 아니고 또 열두 제자들이 가졌던 그 능력을 받기 위해서도 아니고 대우를 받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내가 사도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셨다는 자부심에서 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사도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환난과 핍박을 각오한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순교를 각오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확고한 신앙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우리를 부르셨느냐? 일 절 마지막 부분을 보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예수의 종이 되어지고 사도가 되어지고 부르심을 받은 가장 큰 이유가 뭐냐?
복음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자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로마서 전체를 말하면 복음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로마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복음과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절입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예, 복음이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 좋은 소식, 복음은 구원의 소식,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복음은 무엇인고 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사하여졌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영원한 천국을 얻게 되어졌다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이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에요. 뭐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인데 그 기쁜 소식이 뭐냐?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뭘 얻는다는 거예요? 영생을 얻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복음이 뭔지 대해서 다시 한번 봅니다. 누구에 대한 것이, 것입니까? 네? 그의 아들에 관하여. 그랬어요. 그의 아들에 관한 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핵심이에요. 복음에서 예수님을 빼버린다고 하면 그건 복음입니까? 복음이 아닙니까? 아니에요. 뭐 돈을 엄청나게 벌었다, 뭐 아들이 박사학위를 몇 개 받았다, 이거 복음이 아니에요. 복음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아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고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리고 성경대로 십자가에 죽어주셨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아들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합니다. 삼 절 말씀은 육적인 문제를 설명합니다. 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삼 절입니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자, 메시아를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다고 성경에서는 계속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메시아는 누구의 후손이다?
다윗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것이라고 성경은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신의 메시아가 누구의 후손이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다윗의 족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은 다윗의 족보 가운데 누구를 중심으로 설명을 하느냐? 요셉을, 예수님의 아버지 이름이 뭐지요? 요셉이에요. 요셉의 족보를 쭉 살펴 올라가고 있고요. 누가복음 삼 장은 누구의 족보인가 하면 마리아의 족보예요. 마리아의 족보예요. 마리아의 족보를 쫙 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두 사람 다 누구의 후손이에요? 다윗의 후손이다. 유다지파 다윗의 후손이다. 이것은 구약에서 선지자들이 말씀하고 예언했던 그대로 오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예, 삼 절이 육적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이라고 그러면 사 절은 영적인 예수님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조금 성결의 영으로는 그랬어요. 성결의 영이라는 말을 우리가 깊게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죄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왜 그러느냐? 아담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담이 십자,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의 후손이에요?
다윗의 후손이기도 합니다만 그건 족보상이고 정확하게는 여자의 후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죄가 있다 없다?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오, 깜짝이야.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이 그만큼 놀라운 일이에요. 자, 그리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랬어요. 이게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어디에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은혜와 은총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 다음에 뭐요? 부활하사 그랬어요. 죄의 문제만 해결하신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거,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뭐가 되어 주셨다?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주님이 되었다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는 쉬울 수 있어요. 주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다, 이 말을 하기가 굉장히 쉬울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성경이 쓰여질 당시에는 주라고 하는 표현을 하기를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왜냐 그러면 로마는 황제만이 뭐다? 주예요. 황제만이 우리의 주인이다. 황제 이외에 다른 사람을, 다른 것을 주라고 하는 사람은 뭘 만나야 되는 거예요? 환난과 핍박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가 환난과 핍박을 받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원인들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뭐요? 주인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말하다가 말했기 때문에 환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게 되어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무엇이냐? 우리가 다 아는 거지만 다시 한번 말합니다. 예수님이 누구를 사랑하셨어요? 예, 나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 땅에 독생자로 오셨고 십자가에 피 흘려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사하여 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사망 권세를 깨뜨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것이 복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그것이 오 절이에요. 자, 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 중에서부터 순종하게 하나니.
자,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 그랬는데, 여러분, 은혜가 뭡니까? 예? 받을 자격이 없지만, 공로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구원 얻은 백성인데, 구원 얻었다는 말은 하나님이 나를 뭐 하신다는 말이에요? 사랑하신다. 사랑하신다. 어느 정도로 사랑하시느냐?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신다. 자격이 없고 공로가 없지만 죽어야 할 사람이지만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사하여 주셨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셨다. 천국을 기업으로 이룰 수 있게 되어주셨다. 이게 은혜예요. 여러분, 은혜와 사도의 직분이라고 말을 했는데 은혜가 먼저입니까? 직분이 먼저입니까? 예? 은혜가 먼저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게 되어지면요, 혹시 목사가 될 수도 있어요. 장로가 되어질 수도 있어요. 권사가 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뭔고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요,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직분에 헌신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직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다 직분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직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뭐가? 은혜가 너무 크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같이 부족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하나님이 나와 같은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 이걸 깨닫는 것이 중요해요. 이걸 깨달아야 주님을 위해 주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헌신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직분을 주셨을까? 뭐라 그랬어요? 그의 이름을 위하여. 그의 이름을 위해 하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직분을 우리에게 주시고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뭐나? 믿어 순종케 하나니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 왜 안 믿느냐? 하나님의 복음이 들려지지 않아서 안 믿는 사람도 간혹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복음을 들었는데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믿지 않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 예수를 모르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가 믿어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 위해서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직분을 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고 주어진 사명에 더욱 충성하는 일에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누릴 특권, 우리가 다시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자, 뭐라 그러셨어요?
예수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너희도 그들 중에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로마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너를 뭐로 불러주셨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예수를 많이 믿는다 그래요. 뭐 지금 우리나라가 오천만이 조금 넘어서 오천오백만이라 그러는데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통계적으로는 뭐 천이백, 천주교까지 포함해서 한 천이백이라 그러는데 제가 보기엔 그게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러분, 불교는 뭐 삼천만, 사천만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아마 불교에 가면 저 이름도 있을 겁니다. 왜냐 그러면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절에 다니면서 내 이름까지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사십 년 전, 오십 년 전 이야기인데 아직도 아마 그 명단에 그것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 시동 지역의 인구가 얼마나 생각이 되어집니까? 장로님, 한 인구가 얼마나 되어집니까?
예.
천오백? 이천?
넉넉 잡아 한 삼천 되겠죠?
시동 지역에는 한, 한 삼, 사오백 명밖에 안 될걸요?
예?
사오백 명밖에 안 될걸요?
에이, 장로님, 팔 개리입니다. 그죠? 구 개리, 팔 개리입니다.
칠천 주가, 칠천 주가 얼마 안 돼요.
예. 한 동, 한 동네에 얼마요? 백 가구가 넘어요.
음.
그러니까 넉넉 잡아 삼천원입니다. 넉넉 잡아. 예. 우리 남면 인구가 한 육천 조금 넘는 걸로 알거든요. 예. 삼천밖에 안 돼요. 그건 넉넉 잡아 그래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얼마나 될까요?
십분의 일?
예? 여러분,
십분의 이?
우리가 깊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 커요.
아멘.
제가 보기에 이 지역의 복음화율이 십 퍼센트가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셨다. 정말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요, 또 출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그거 우리가 죽을 때 가지고 갑니까? 못 가요. 조금 이 땅에 나그네 생활을 하는 동안에 돈이 있으면 조금 편할 것뿐이에요. 명예가 있으면 조금 살기에 편할 뿐이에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그런데 최고 아니에요. 여러분, 가장 최고가 뭐냐? 구원 얻는 거예요. 구원 얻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 가장 불행한 거예요. 가장 불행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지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받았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우리 모두가 이 은혜를 우리 가슴 속에 다시 한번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 재진 형제가 찬양을 했습니다마는 다 뭐다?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회복해야 돼요. 우리가 은혜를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이 복음을 우리만 누릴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증거하고 소개해야 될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칠 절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뭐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구원 얻는 것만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 누구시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안에 넘치는 은혜와 평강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만나는 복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